상대성 이론을 제안한 물리학자는 누구일까요? 삼, 이, 일. 아인슈타인. 고려시대에 활동했던 유명한 승려로 삼국유사를 쓴 인물은 누구인가요? 삼, 이, 일. 일연. 미국의 노예 해방을 이끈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삼, 이, 일. 에이브러햄 링컨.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 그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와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개념은 무엇인가요? 삼, 이, 일. 노블레스 오블리주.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한 우주인은 누구일까요? 삼, 이, 일. 닐 암스트롱. 임진왜란을 일으킨 일본의 무장은 누구일까요? 삼, 이, 일. 도요토미 히데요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개념을 주장한 경제학자는 누구일까요? 삼, 이, 일. 애덤 스미스. 입법, 사법, 행정의 세 권력을 서로 독립하여 각각의 기능을 수행하게 하는 원칙은 무엇인가요? 삼, 이, 일. 삼권 분립. 가계의 총지출 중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지표는 무엇일까요? 삼, 이, 일. 엥겔지수. 자신의 거짓말을 진실로 믿고 살아가는 일종의 정신적 장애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삼, 이, 일. 리플리 증후군. 원자 번호 일 번인 원소는 무엇인가요? 삼, 이, 일. 수소. 문양을 새긴 후 그 자리에 백토나 흑토로 채워 넣는 고려시대의 청자 제작 기법은 무엇인가요? 삼, 이, 일. 상감 기법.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어떤 도형에 적용되나요? 삼, 이, 일. 직각 삼각형. 특정 시점까지 보도나 발표를 하지 않도록 하는 언론 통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삼, 이, 일. 엠바고. 지구의 대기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기체는 무엇인가요? 삼, 이, 일. 질소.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